그 다음으로 이 번 웨이터입니다. 이 번 웨이터. 이 번 웨이터가 세팅할 것이 fish knife, fish fork입니다. Fish fork. Fish knife, fish fork를 뭐 이것은 앞에서 설명한 대로 어, 두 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나이프는 오른쪽에서 놓고 fish fork 왼쪽, 어 죄송합니다. 왼쪽에 포크는 왼쪽에 고객의 왼쪽에서 놓는 겁니다. Setup을 합니다. 고객에게 음, 누구에게 누구에게부터 합니까? 일 번 고객부터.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굉장히 헷갈리는데 지금 봅니다. 다시 동그라미를 그린다면 동그라미를 그린다면 일 번이 여기 있고 이 번이 여기 있고 삼 번이 여기 있습니다. 삼 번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도는 건 이쪽으로 돌게요. 일, 삼, 이, 일, 삼, 이로 돕니다. 일, 삼, 이. 일 번 고객부터 돌고 그 다음에 삼 번 웨이터는 뭐 할까요? 삼 번은 항상 항상 고객에게 다가갈 때는 실례합니다 해야 됩니다. 실례합니다 라고 해서 setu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웨이터는 삼 번 웨이터는 뭐, 뭘 할까요? 삼 번 웨이터는 어, 이때 setup 할 때 setup에서 지켜야 되는 요 부분 여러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뭘 가냐 하면, 자, B용 스푼, 에피타이저 나이프, 에피타이저 포크, 어, B용 스푼, 포크 포크를 가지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포크를 가지고 일 번 고객부터 실례합니다 라고 나가는 겁니다. 실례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일 번 웨이터가 나가야죠. 일 번 웨이터, 일 번 웨이터, 일 번 웨이터는 그 다음에 뭘까요? 일 번 웨이터는 그 다음에 아, 아이스크림 스푼이네. 아이스크림 스푼. 자, 아이스크림 스푼, 비비 plate, 버터 나이프. 요거는 요거는 세 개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스푼 하나만 가지고 하기에는 생산성이 너무 너무 어, 너무 안 좋아서 어, 비비 예, plate, 어, 버터 나이프 요걸로 세 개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글로 적는 거 죄송합니다. 영타가 제가 부족해서 음, 한글로 적습니다. 속도가 너무 느릴 것 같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가서 어, 마찬가지로 어, 실례합니다. 일 번 고객부터 실례합니다. 라고 해서 어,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스크림 스푼은 위에 있죠. 아까 오른쪽에서는 고객의 오른쪽, 오른쪽에 기물들은 고객의 왼쪽에, 왼쪽에 있는 것은 고객의 왼쪽에서 셋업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중앙 부분에 있는 것들, 앞에서 말한 short plate, 냅킨, 아이스크림 스푼 중앙 부분에 있는 것들도, 것들도 어디에? 어디에? 고객의 오른쪽에서 셋업을 합니다. 고객의 오른쪽에서 셋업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이 번, 이 번 웨이터는 다시, 음, 다시 아이스크림 스푼, 비비 plate, 어, 비비 plate, 아이스크림 스푼, 아이스크림 스푼. 자, 이제 goblet, goblet 물잔입니다. 물잔. Goblet. Water goblet이라고 얘기했죠. Goblet을 가지고 어, 일 번 고객부터 하고, 다음에 삼 번 웨이터는 자, 요거 레드 와인 글라스를 어, 일 번 고객부터 실례합니다 라고 하고, 다시 일 번 웨이터는 일 번 웨이터는 자, 그 다음 뭡니까? 자, 이게 뭡니까? 화이트 와인 글라스를 일 번 고객부터 어, 실례합니다 라고 하고 놓고, 그 다음에 이 번 웨이터는 다시 뭡니까 이게? 샴페인 글라스를 일 번 고객부터 실례합니다 라고 하고 셋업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냅킨을 세우는데 실례합니다 라고 샴페인 글라스를 다 놓으면, 자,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웨이터가, 웨이터가 전체적으로 같이 고객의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들어가서 고객에게 실례합니다 하고 다 하고 난 이후에 어, 냅킨을 냅킨을 스탠딩을 합니다. 냅킨을 세운다는 얘기죠. 냅킨을 세우는 일 번, 사 번, 이 번, 삼 번 고객이 똑같이 들어가서 고객의 냅킨을 세우고 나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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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이 번, 삼 번 웨이터는 똑같이 똑같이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라고 어, 멘트를 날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고객이 똑같이 똑같이 일 번, 이 번, 삼 번 어, 고객이 아닙니다. 웨이터가 똑같이 똑같이 고객의 사선 사선 방향 이, 보, 뒤에서 스탠바이를 하고 있습니다. 스탠바이. 스탠바이. 고객이 잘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 어, 이렇게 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탠바이. 그리고 이제 어, 고객이 식사를 하고 있겠죠. 고객이 식사 중. 어, 가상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 오 초 정도 뒤에 오 초 정도 어, 후에 음, 이제 액션을 시작하게 됩니다. 고객이 식사를 어, 후 식사가 마무리되었다고 가정하고 가정하고 이제 일 번 웨이터가 일 번 웨이터가 일, 일 번이 일 번 고객에게 일 번 고객에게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일 번 고객에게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라고 하면은 고객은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전체적으로 이 그림에서는 어, 요거 엄지손가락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픽업하고 있네요. 그리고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일 번 고객이 계속, 어, 일 번 웨이터가 계속 음, 테이블 음, 정리해도 될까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은 고객은 네, 부탁합니다 라고 하면, 자, 이 번 고객부터 이 번 고객부터 이 번 고객부터 어, 사 번에게 사 번에게 트레이, 트레이를 받아 원래의 위치로 원래의 위치로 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웨이터도 마찬가지로 사 번에게, 사 번 웨이터에게 어, 트레이를 받아 원래 위치로 가고, 자, 그 다음에 일, 일 번 웨이터도 마찬가지로 사 번에게 트레이를 받아 원래의 위치로 가게 됩니다. 원래의 위치로 가고, 고객 오른쪽에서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웨이터 고객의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고객 오른쪽으로, 고객의 오른쪽으로 접근을 해서 으로 접근을 해서 접근을 해서 픽업을 하게 됩니다. 픽업을, 어, 픽업을 하게 됩니다. 픽업을 하게 되는 첫 번째, 픽업을 하게 되는 첫 번째 냅킨과 플레이트를, 냅킨과 플레이트 있죠. 냅킨과 플레이트를, 음? 냅킨과 플레이트, 음? 어디 있죠? 냅킨과 플레이트 요 통째로 듭니다. 플레이트를 들면은 냅킨도 같이 들겠죠. 그 이때는 첫 번째 냅킨이 지금 스탠드가 되어 있으니까 냅킨을 눕히는 겁니다. 눕힌다, 눕힌다. 그 다음에 냅킨을 어디에 눕힙니까? 플레이트 위에 눕힙니다. 눕혀서 플레이트와 냅킨을 동시에 픽업하여 트레이 위에 얹는다. 트레이 위에 얹는다. 냅킨을 눕히고, 뭐 눕힌 걸로 되어 있습니까? 눕히는 눕히는 거, 눕히, 눕, 눕힌다. 스탠드 돼 있는 거를 어, 눕히는 그런 것처럼 일 번, 삼 번, 이 번, 삼 번이 지금 동시에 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없으면 그 다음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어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은 일 번, 이 번, 삼 번 웨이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웨이터가 고객 오른쪽에서 동시에 또 이러한 상황을 오른쪽부터 하나씩, 오른쪽부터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하나씩 하나씩 냅킨 트레이 위에, 지금 플레이트 위에 냅킨, 저게 냅킨 위에 하나씩 냅킨 위에 소리가 나지 않도록 픽업한다. 픽업한다. 아, 그 다음에 픽업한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 웨이터는 고객의 왼쪽으로, 왼쪽으로, 고객의 왼쪽으로 이동한다. 고객의 왼쪽으로, 고객의 오른쪽에서 지금 어, 이것도 어, 쇼 플레이트, 냅킨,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기물, 위쪽에 있는 기물 고객의 오른쪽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픽업을 하고 난 뒤에 이제 고객의 왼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서는 밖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걷었습니다. 고객의 왼쪽으로 가서 이제는 이제는 뭐를 걷느냐 하면, 자, 안쪽에서부터 이 왼쪽에 있는 것들을 다 걷는 것입니다. 안쪽에서부터 왼쪽에 있는 것을 다 걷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다시 한번 얘기하면 고객의 중앙 부분부터 오른쪽에서 있는 것은 오른쪽에서 셋업을 하고 오른쪽에서 픽업을 하고, 고객의 왼쪽 부분에 있는 것은 고객의 왼쪽에서 셋업을 하고 왼쪽에서 픽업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웨이터가 고객의 왼쪽으로, 왼쪽에서 어, 고객의 왼쪽에서 실례합니다. 고객의 왼쪽에서 지문이니까 괄호를 여기 왜 실례합니다 라고 해서 어, 난 뒤에 픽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픽업을 픽업을 하고 요 픽업은 왼쪽에 있는 모든 부분들이 픽업이 되는 것입니다.